지금 본문이 안 나오는데 같이 성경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27장 45절 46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고난 주간을 맞아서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일곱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특별히 맨 가운데 있는 네 번째 말씀, 우리가 어제 같이 묵상했던 본문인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을 살펴보고 또 그 십자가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같이 한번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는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에게 어둠에서 빛으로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본문에서 읽어보았던 것처럼 45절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후 정오부터 오후 3시까지 어둠이 임했습니다. 그 시간은 그야말로 대낮이고 또 절기상 유월절은 보름이기 때문에 일식의 현상이 일어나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어둠은 하나님의 심판 또 부재의 상징입니다. 어둠은 하나님의 임재와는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창세기의 창조의 때에도 그러했습니다. 혼돈과 공허, 흑암을 물리치는 하나님의 첫 번째 창조의 말씀은 빛이 있으라 였습니다. 자, 출애굽기의 10가지 재앙 때에도 아홉 번째 재앙은 3일간의 흑암이었습니다. 성경에서 숫자 3은 완전과 구원을 의미합니다. 애굽 온 땅에 흑암이 임했으나 이스라엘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만 빛이 있었습니다. 애굽을 향한 완전한 심판 가운데 이스라엘 자손이 거주하는 땅의 빛은 하나님의 자녀를 구분하시면서 구원하신다는 그러한 표시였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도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빛으로, 참 빛으로, 또 빛을 깨닫지 못하는 이 세상을 어둠으로 나타냈습니다. 또 오늘 본문이 위치한 마태복음에서도 4장에 광야 시험이 끝난 이후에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는 시점에 이사야 말씀을 인용합니다. 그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네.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네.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는 그것이 바로 흑암과 사망 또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공허와 혼돈 가운데 있던 우리를 빛으로 인도합니다. 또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해 줍니다. 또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 천국 소망을 갖게 합니다. 그러나 구원의 빛을 우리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삶에 하나님의 빛이 비추어지지 않는 그런 한 구석은 없는지 돌아봐야겠습니다. 암흑은 더 이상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이미 모든 암흑을 경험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구석구석에 빠짐없이 예수님의 빛이 환하게 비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죄인에서 자녀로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어둠이 3시간 동안 임하는 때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그 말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호칭은 예수님의 그 고통의 깊은 근원을 짐작을 할 수 있게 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에서 나의 아버지라는 호칭으로 하나님을 지칭하셨습니다. 제자들하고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도 내 아버지의 나라라고 천국을 말씀하셨고, 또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에도 아버지여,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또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칼로 친 베드로에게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라고 꾸짖으셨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전체에서 오늘의 이 순간만큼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을 더 이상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으시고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어둠이 땅에 덮이는 이 순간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있는 예수님과 하나님의 관계는 더 이상 친밀하고 하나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공의롭고 거룩한 심판자, 엄위하신 천지의 창조자 하나님 앞에 예수님은 모든 저주와 죽음의 형벌이 내려진 죄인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세심하고 깊은 사랑과 도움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되고 철저히 단절된 채 나의 죄, 우리의 죄, 또 세상의 죄를 지고 죄인의 모습으로 죄의 모든 결과와 책임을 홀로 감당하셔야만 합니다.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죄가 하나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본체, 왕으로 오신 그 고귀하고 거룩하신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거룩과 공의를 만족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와의 관계가 끊어지고 예수님은 버림받으셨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받으신 그 세례에서 우리가 주일 말씀을 통해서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그때와는 다르게 이제 하나님의 음성도 성령님의 임재도 더 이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 전에 겟세마네에서 땀이 피가 되도록 그렇게 기도하셨나 봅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 예수님은 팔복을 통해서 고난이 축복으로 가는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고 욕을 먹을 때 복이 있으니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 자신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그 가르침을 증명하고 계십니다. 말할 수 없는 육체의 고통과 함께 사람들의 비웃음과 조롱, 그리고 철저한 단절과 외로움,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이 완전한 죄인이 되신 것입니다. 기독교는 고난을 막아주고 무조건적인 복을 나누어주는 그러한 종교가 아니라는 것은 우리가 모두가 다 아십니다. 그러나 우리 이미 인간으로 오셔서 부당하고 엄청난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이해하시고 동행하시며 버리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이 이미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진 바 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버림당한 죄인에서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려움이 닥칠 때 하나님의 사랑과 임재를 인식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와의 단절을 감당하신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하나님과의 단절에서 그분의 임재 가운데로 나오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고난 중에 소망을 갖게 합니다. 예수님의 그 부당하고 억울한 고난의 결과 또 그 유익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가 없이 부활이 없고 예수님의 고난 없이 우리에게 소망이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은 사실 구약 성경의 시편 22편에서 다윗이 고백한 그 말씀을 인용한 구절입니다. 시편 22편에서 다윗이 이 동일한 고백을 할 때 그는 어떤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까? 다윗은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나를 멀리하여 듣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또 자신은 밤낮으로 부르짖었으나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느냐라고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고난을 통해서 앞으로 오실 메시아의 고난을 희미하게 봅니다. 16절, 18절에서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곁에 없다고 외치며 찾고 있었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이미 그와 함께 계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보여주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의 외침은, 마태복음에서의 예수님의 외침은 다윗의 외침보다 더 깊은 차원입니다. 왜냐하면 이 순간 예수님 곁에는 정말로 하나님이 안 계시고 정말로 예수님은 버림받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절망과 죽음 뒤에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이제 영원히 하나님 우편에서 함께 영광을 받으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저주고 형벌이고 죽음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죄값을 우리 예수님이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이제 너의 무거운 짐을 나와 함께 하자는 초대고 약속입니다. 세 번째로 십자가는 두려움에서 담대함으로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영혼이 떠나고 나신 뒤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복음서에서 공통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사건은 성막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하늘이 열리고 삼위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이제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면서 우리가 삼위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1년에 딱 한 번, 단 한 사람, 대제사장만이 접근 가능하도록 지성소와 성소를 갈라놓았던 그 휘장이 지성소로 들어가는 그 길을 인간의 편에서는 열 수 없도록 만들었었지만 이제는 하나님 편에서, 즉 위에서 아래로 갈라져 열렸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접근 금지되었던 막힌 곳을 활짝 열린 곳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두려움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확신과 담대함으로 나아갑니다. 자, 히브리서 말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이제는 심판의 보좌가 아니라 은혜의 보좌로 우리가 나아갑니다. 감히 가까이 갈 수 없었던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앞에 담대히 나아갈 뿐 아니라 더 이상 죄인이 아닌 자녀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동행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저의 경험을 한번 나누면서 같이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에 진학해서 첫 해를 보내던 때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기숙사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의무적으로 새벽 예배를 나가야만 됐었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이제 IMF 이후에 온 가족이 뿔뿔이 흩어져 있었고 또 아르바이트와 학업을 병행하면서 분주하게 생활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또 고단한 몸을 이끌고 다른 날과 마찬가지로 새벽 예배를 나갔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개인 기도를 하는데 그날 기도가 잘 안 되고 뭔가 이상한 이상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는데 제 마음에 갑자기 막 제 마음이 요동치면서 어떤 불안한 마음이 막 몰려드는 거예요. 이유도 없이 어떤 사건도 없었는데. 그러면서 제 마음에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거 아닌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게 맞나. 이런 질문들이 막 떠오르면서 갑자기 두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내가 주님의 사랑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이곳을 떠나지 말아야겠다 하고 매달리며 기도했습니다. 얍복 강가의 야곱처럼 그렇게 말입니다. 그리고 얼마가 지났을까 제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밝은 빛이 비추어지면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평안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에 아, 그렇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것이 맞구나. 나의 상황과 관계없이 그러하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저는 저의 경제적인 또 어떤 법적인 이런 문제와 처해진 상황을 가장 두려워했는데 그때 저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것이 가장 두려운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런 확신이 나에게 있다면 거기에 바로 소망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두려울 것이 없었습니다. 그 전에는 세상에 눌려서 제가 굉장히 이렇게 위축되어 있는 그렇게 보이는 사람이었는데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니까 아무것 이 세상에 어느 것도 두렵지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상황이 좋고 잘 풀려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풍전등화와 같은 불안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의 그 말씀들 중에 오늘 우리가 보았던 가장 중심에 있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이 말씀은 십자가에서의 예수님의 그 고통, 그것의 절정의 순간을 우리에게 알려주면서 동시에 또 그 고통의 중심에는 하나님 아버지와의 단절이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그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의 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자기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보다 이제 우리에게 더 이상 중요한 것이, 앞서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육체의 극심한 고통과 하나님의 완전한 심판을 받으시고 버림받은 죄인이 되신 것은 우리로 어둠에서 빛으로, 또 죄인에서 자녀로, 또 단절에서 교제로 부르시기 위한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과거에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한 과거의 시점의 구원의 사건이 아니라 현재의 빛된 삶으로 그분의 임재를 누리면서 친밀한 교제로 나아갈 것을 도전합니다. 주님이 열어놓으신 그 길로 나아가는데 나에게 걸림이 되는 것이 있습니까? 이 시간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놓으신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과거의 구원뿐만 아니라 현재의 나의 삶의 구원을 위해서 결단하며 기도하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며 마치겠습니다. 나의 죄를 담당하심으로 육체의 고통, 비웃음과 조롱, 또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까지 감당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로 예수님처럼 주님과의 교제를 최우선으로 삼아 그 특권을 마음껏 누리게 도와주옵소서. 익숙한 종교 생활이 아니라 참된 교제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은밀한 죄악, 또 내 자아, 나의 교만과 욕심, 분주함과 훈련되지 못함을 고백하오니 성령님 이 시간 강력하게 임재하여 주옵소서. 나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주님이 보시는 나를 보게 도와주시옵소서. 나에게 냉랭한 마음이 있습니까? 그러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